이혜훈 씨가 잘 할 수 있는 사람인가를 볼 때 일반론에 비춰보면 그렇게 일하는 아래 사람한테 막 소리 지르고 이런 사람 일 잘 못해요 원래. 그 장관 매뉴얼이라고 옛날에 참여정부 때 인사혁신처에서 만든 게 있는데 거기 보면 제일 하면 안 되는 게 몇 가지 있어요. 그걸 보면 퇴근 안 하는 거 절대 하지 말라 그러고요. 그러니까 야전 침대 갖다 놓고 장관실에 놓고 퇴근 안 하는 거 이건 진짜 절대 안 되는 거고, 일과 시간 전에 전화질 하는 거 하지 말라고 나와 있고요. 그다음에 아래 사람들한테 화내는 거 절대 안 되고요. 그런 기본적인 거에 좀 걸려요. 이제 대통령께서도 그런 것까지 다 알고 스카우트하려고 한 건 아니었으리라고 저는 보는데, 그렇겠죠. 장관은 자기가 일을 하는 게 아니고요. 장관의 일은 공무원들이 일하게 만드는 게 장관의 일이에요. 근데 인턴 직원한테 막 괴성 지르는 그런, 물론 장관 되면 다르게 행동할 수도 있겠지만 그 될까 이게? 그러니까 이혜훈을 픽한 것이 목적 합리성이 있는 선택이었을까에 대해서 저는 데이터가 없어서 기다 아니다 말을 못하고 지금 의문부호를 붙이고 청문회를 봐야 되겠다 그러고 있습니다.